안녕하세요. 제부TV입니다. 오늘은 제가 여기 고양이 카페 왔는데 밖에 나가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냐면 이름이 잠깐만요. 요겁니다. 잘 외워주시면 감사하고요. 일단은 바로 체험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는 아주 특별한 카페입니다. 강아지가 있습니다. 와, 귀여워. 야, 간지러워. 그만해. 자, 여기 고양이도 있습니다. 안녕, 고양이. 자, 고양이가 너무 귀엽습니다. 안아보고 싶은데 약간. 여기 겁나 좋습니다. 그리고 여긴 한 마리가 더 있습니다. 검은 고양이. 이거 사진으로 좀 찍어야겠습니다. 방금 춤춘, 어! 아니, 엄마! 어머니! 어머니, 그게 아니라. 으아! 이걸로 놀아줄 수 있습니다, 얘로. 야야. 아, 네. 일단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마치는 게 아니라, 입니다. 자, 여기 엄청 대박이에요. 여기 물고기도 있습니다. 보건이. 와, 여기 스쿠버들도 있는데 너무 깊은데요. 나머지는 고양이 장식. 어? 나왔습니다, 마침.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만나요. 안녕.